안녕하십니까. 지난 주말 뉴욕의 한인 밀집 지역인 플러싱에서는 한인과 중국 커뮤니티가 공동으로 아시안 전통 민속의 날인 음력설을 축하하는 설 퍼레이드를 성황리에 열었습니다. 토요일 오전 플러싱 공영주차장 부근에는 한인과 중국 커뮤니티 단체장과 정치인들이 함께 모여 아시안들의 큰 명절인 설날을 기념하는 플러싱 설축제에 대해 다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번 설 퍼레이드는 작년과 반대로 한인 커뮤니티가 먼저 출발하고 중국계 단체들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번 설 퍼레이드에는 뉴욕 한인 직능단체협의회를 비롯해 각 한인 종교단체와 평화통일농악단 그리고 프란시스 루이스 고등학교 마칭밴드도 참여해 퍼레이드의 흥을 한껏 돋구었습니다. 오전 열한 시경 플러싱 삼십구 애비뉴와 유니온 스트릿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출발한 한인 퍼레이드 행렬은 샌포드 애비뉴를 경유해 메인스트릿과 삼십칠 애비뉴가 만나는 지점까지 관중들의 환호 속에 행진을 마쳤습니다. 플러싱 지역의 피터구 시의원은 아시안 최대 명절인 설날 축제를 계기로 한인과 중국계 커뮤니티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서로 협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꽃차 퍼레이드가 끝난 뒤 플러싱의 대표적인 한인 식당인 금강산 연회장에서는 공식 행사와 함께 한국의 민속 공연이 펼쳐져 한층 명절 분위기를 돋구었습니다. 이번 플러싱 설 퍼레이드는 퀸즈 한인회 측의 세심한 노력 덕분에 성공적인 행사를 치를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이번 플러싱 설축제 퍼레이드를 통해 한인과 중국 커뮤니티가 한층 가까워질 수 있는 훌륭한 계기가 마련되어진 것 같습니다. 뉴욕 한인회전 회장과 퀸즈 한인회장을 비롯한 각 한인 사회단체장뿐 아니라 피터구 시의원 그리고 한인 의사와 결혼해 한인 며느리가 된 그레이스 맹 뉴욕주 하원의원까지 이번 대회에 참여한 한인과 중국계 각 단체장들과 정치인들 또한 한인 사회와 중국 커뮤니티가 더욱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함께 어우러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중국계 커뮤니티와 함께한 이번 음력설 축제를 계기로 한인과 중국계 커뮤니티가 더욱 가까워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